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자존감이 다운되면요, 이 사람이 정말 불행하게 살아가거든요. 자존감이 무엇인가? 자존감이란 한마디로 자신의 능력과 가치에 대한 생각이나 감정을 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으니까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요. 교회 안에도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자꾸 이렇게 막 그냥 불평이 많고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존감이 낮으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자신의 잠재력을 마비시킨다는 겁니다. 실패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꿈을 파괴시켜요. 스스로 열등감을 갖어요. 자, 그러면서 스스로 자학하고 자기 증오를 하며 살아갑니다. 대인관계를 파괴시켜요. 하나님 사역의 방해꾼이 된다는 거예요, 자존감이 낮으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 우리의 자존감을 낮게 하느냐는 거예요. 무엇이 도대체? 상처 때문에 그래요. 대부분 상처, 대부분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입니다. 부모님에게 모욕을 당한다든지 버림을 받았다든지 자기가 자라난 열악한 환경, 신체적인 특징이나 외모 때문에 하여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자존감을 회복하고 높일 수 있을까? 첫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 자신이 가장 아름다운 존재라는 사실을 일단 깨달아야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서 여러분을 어떻게 만드느냐, 위대한 걸작품으로 만드셨어요. 이 세상에 여러분은 하나밖에 없는 명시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 대한 가치를 높이 평가해야 돼요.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혀 죽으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샀어요. 예수님 짜리라 이 말이요. 예수님 짜리. 온 천하보다도 귀한 우리의 존재 아닙니까? 세 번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회복하며 당당한 자부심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나라의 뭐요? 왕이고 왕자고 그리고 공주라는 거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왕적 제사장의 자부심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늘 형통하고 만사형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고난을 당하거든요. 역경을 당해요. 근데 그 고난과 역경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어요.
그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위대한 작품으로 빚어가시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긍정적인 자화상을 그려가야 됩니다. 창조적인 자화상을 그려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 긍정적이고 밝은 자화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